아보카도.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여기 어디예요? 네? 어디예요 여기?
새해를 맞아 떡국을 먹나요?
하나, 둘, 셋.
잘 먹겠습니다.
다니엘도 많이 먹어요. 프리티에스더 떡국 먹나요? 다니엘이 떡국을 먹고 싶나 봐요.
누가?
10살 된 거 축하해요.
파인애플,
오렌지, 수박,
아보카도, 코코넛,
와비,
메론.
마마님 떡국 맛있어요?
네, 맛있어요.
올해 실례지만 나이가
비밀이에요.
알려주세요.
알려줄 수 없어요. 너무 많아요.
알려주세요. 많아요?
네.
몇 살인데요?
많아요.
한 300살?
500살.
500살이요? 저는 좁살이에요. 저는 좁살이에요.
프티님들은 올해 몇 살 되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밥 먹고 또 게임해요?
네. 너도 나오자. 잠깐만, 이건 아니지, 나겠어.
3등. 세상 6등 했어요.
아, 이 많던 초콜릿을 이거 다 먹었어요? 프리티에스더, 올해 10살이 됐는데 소감이 어때요?
네. 그냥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왠지 그런 느낌이 와요.
공부도 공부인데 건강하게 잘 자라면 될 것 같아요.
네.
마지막으로 올해도 프리티에스더 올해 얘기해주세요. 계획 같은 거 크리에이터로서.
키즈 크리에이터 활동 계속 쭉 할 거고 마음에 모르겠어요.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해주세요. 그럼 프리티에스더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